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7월 2일 수요일 지금 4시 1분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캘리포니아 1시 1분, 한국은 7월 3일 목요일 새벽 5시 1분입니다. 자, 오늘 뉴욕은 조금 더웠죠. 네, 그래도 많이 덥진 않았습니다. 한 30도 정도, 82도 정도 됐고요. 하늘은 맑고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예, 그래도 자, 오늘 주식시장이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죠. 자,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 어제랑은 희비가 조금 엇갈린 상황인데요. 자, 어제는 다우가 많이 올라가고 러셀 올라갔는데 오늘은 나스닥하고 러셀 위주로 좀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다우는 약간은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44,484.42로 0.02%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장중간에 좀 많이 올라갔다가 조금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좀 반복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S&P 500이 6200을 뚫고 다시 최고치를 뚫고 올라왔습니다. 올해 벌써 한 6번째쯤 되는 것 같은데 6227.42로 0.47% 추가 상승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나스닥이 어제 과열기를 빼더니 다시 상승을 했고요. 2393.13으로 0.94% 상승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죠. 자, 러셀 2000이 2221.50으로 1.09% 올랐습니다. 러셀만 과열이 좀 덜 돼 있던 상황인데, 자, 러셀은 추가 상승을 더 한 상황입니다. 지금 빅스 지수가 16.65로 1.07% 떨어졌고요. 자, 올해 들어서 이제 빅스 지수는 공포감이 가장 낮은 상태까지 지금 안정적으로 주식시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독립기념일까지는 잘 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오늘 주식시장은 초반에는 많이 사실은 흔들렸었습니다. 자, 오늘 트럼프가 아침에 나와가지고 일본에게 35% 관세를 매길 수도 있다. 자, 이런 공포감을 좀 야기를 했죠. 그래서 일본 증시도 조금 떨어지고요. 자, 미국 증시도 조금 흔들렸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시장이 조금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지금 상원 쪽에서 통과된 그 세금 법안이 자, 오늘 통과가 좀 안 된다. 자, 이런 얘기도 좀 나왔었죠. 그래서 하원 쪽에서 조금 좀 힘든 점도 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반대에 좀 부딪혀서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예, 하원 의원들을 만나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자, 이런 얘기가 좀 나온 상황이었고요. 자, 거기에다가 오늘 아침에 ADP 고용이 나왔는데 좀 깜짝 놀랐겠죠. 자, 29,000 예상했는데 29,000에서 95,000 예상했는데 마이너스 33,000으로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로 떨어졌죠. 그래서 어제 JOLTS 구인, 예, 구인 쪽에서 hospitality라든지 레저 쪽이라든지, 그래서 여름과 관련된 이런 여행 산업, 이제 레스토랑 쪽, 자, 이쪽은 구인이 많이 늘어났었죠. 자, 그런데 오늘 갑자기 사기업 쪽에서 고용이 33,000이 떨어지면서, 자, 내일 나오는 실업률이 4.2에서 4.3으로 올라갈 거로 생각하고, 이제 비농업 부분 고용도 13만 9천에서 11만 정도로 조금만 떨어지지 않겠냐, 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일 나오는 요 지표가 조금 더 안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우려까지도 조금 나왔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예, 주식시장이 초반에 조금 흔들렸고요. 특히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예, 그런, 예, 다우 종목들이 조금 많이 흔들렸고, 아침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9,000명을 해고를 더 하겠다, 자, 이런 발표까지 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의 상황이 조금 안 좋았는데, 자, 요걸 반전시킨 게 이거죠. 예, 트럼프 대통령이, 자, 베트남과 이제 무역 협상이 됐다. 자, 이런 발표를, 자, 오늘 했습니다. 자, 요 발표가 나오면 주식시장이 다시 조금 올라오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베트남이 원래 관세를 거의 40% 가까이 매겨졌었는데 상호 관세로, 자, 이번에 20%만 매겨진다. 자, 이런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베트남에 이제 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것들은요. 네, 그래서 관세가 20%고요. 만약에 베트남을 통과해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것들은 40% 관세를, 자, 매긴다. 이렇게 합의를 받고요. 미국에서 들어오는 수입품에 대해서는, 예, 관세를 거의, 예, 제로 가까이 내리겠다. 자, 이렇게까지 협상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이 거의, 예, 뭐 모든 거를 다 내주었다, 뭐 이렇게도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관세는 20% 정도로, 자, 떨어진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무역 협상이 좀 됐다. 자, 요런 소식이 들리면서 주식시장이 좀 견인이 된, 예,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예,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이제 다시 반등을 좀 지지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일단은 뭐 여러 이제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지금은 조금, 예, 과매도 상황이 아니냐. 자, 이런 얘기들이, 자, RBC 캐피탈에서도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아직까지는 거품이 좀 완전히 끼진 않았는데, 자, 그래도 이제 거품이 끼고 있다. 자, 그렇게, 자, 얘기를 하는 사람도 나와 있고요. 자, 바클레이스에서는 이런 거 irrational exuberance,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뭐 이제 그 이전에 연준 의장이었던 그린스판의 얘기를 드리면서 지금은, 예, 펀더멘탈 가치보다도 조금 많이, 자, 과하게 과열이 됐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euphoria죠. 네, 사람들이 이제 주식이 취하는 단계까지 조금 올라오고 있다. 자, 요렇게 자, 오늘 얘기 경고의 목소리가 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블룸버그에서 나오는 인텔리전스의 마켓 펄스 이제 이것도 뭐 측정하는 게 있는데 요것도 이제 6월 달에 매니악 레벨로 올라왔다. 그래서 네, 조금 사람들이 저 뭐 열심히 막 사고 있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sentiment가 너무 좋다. 이렇게 자, 모멘텀이 좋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자, 아직까지 이제 주식시장이 더 올라왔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두 번째로 미국의 은행들이 요즘 굉장히 잘하고 있죠. 그냥 완전 과열 기간으로 들어갔는데 자, 연준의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과했죠. 예, 그래서 아무리 경기가 좋아도 은행들이 잘 버틸 것 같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예, 은행들이 지금 배당금을 또 발표까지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은행주들 위주로 오늘 조금 더 자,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또 거기에다가 또 경기가 좀 안 좋다 이러니까 또 빅 테크 쪽으로 다시 주식시장이 좀 몰렸다. 자, 이렇게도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경기가 또 안 좋다 그러니까 연준 쪽에서 금리를 또 예, 빨리 내릴 수 있겠다 확률이 좀 올라가죠. 예, 7월 달에 23.3%로 올라갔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제 9월 달에 4에서 4.25가 72.2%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에 한 번 더 내려서 3.75에서 4%가 56.2%로 자, 올라간 상황이고요. 12월까지 세 번은 내리겠다가 3.5에서 3.75가 45.2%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인해서 오늘 주식시장이 잘 반등을 했고요. 자, 채권 시장은 이제 예, 정부 쪽에서 지금 예, 예산안을 통과시키면서 채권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보여지는지, 자, 10년물이 4.28로 3bp 올라갔고요. 30년물 4.81로 0.3bp 올라갔습니다. 자, 2년물은 3.78로 0.21% 정도 조금 더 올라간 예, 그런 상황이고, 자, 기준금리 반영해서 2년물은 안 올라갔는데 10년물하고 30년물이 자, 금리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올라가고 예, 채권은 떨어지고요. 예, 달러 가치는 보합권이죠. 96.45, 0.02% 떨어졌는데 여전히 달러 가치도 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대형주들 빼고는 예, 조금 예, 아니면 기술 소형주들 자, 이런 것들 빼고는 전반적으로 자산들이 미국 자산들이 조금 약세를 보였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기름값은 브렌트가 69불로 2.92% 더 올라갔고요. 오히려 금값도 3,370불 0.60% 자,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네, 전반적으로 4,378개 종목이 올랐고요. 1,928개 종목은 예, 떨어졌습니다. 3분의 2 정도 올라갔는데 예, 빅 테크에다가 중소형주, 기술주들이 이제 오늘 잘 올라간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보시면 희비가 좀 엇갈렸는데 어제랑은 또 반대죠.
자, 그래서 경기가 좀 안 좋다 그러고 테슬라가 차량인도 발표를 하면서 좀 많이 올라갔죠. 자, 이런 것들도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4.66% 올랐고요. 자, 애플 2.20% 올랐고 엔비디아 반도체들이 자, 2.63%씩 이렇게 올라갔고 구글 오늘 1.48% 반등을 했습니다. 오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좀 덜 과열된 것들은 이제 올라갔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것들은 조금 주춤하고요. 자, 은행주들 계속 올랐고요. 오늘 보험주들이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우를 좀 끌어내렸는데 자, 오늘 네. 보험주들, 자, 실적이 좀 안 나오면서, 네, UNH까지 좀 끌어내린 그런 상황이고요. 그나마 제약주들은 조금 잘했습니다. 자, 어제 올라왔던 방어주들은, 예, 조금 약세를 좀 보인 그런 상황입니다. 자, 기름값 올라가면서 정유주들은 좀 올라갔고요. 자, 오늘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알겠지만 63, 네, 그래서 어제 61로 좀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대형주들이 올라오면서 이제 지수를 견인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내일 마지막이죠. 독립기념일 전에 마지막 거래일을 하루 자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섹터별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네, 자동차 쪽 오늘 뭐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일단 테슬라가 4.97% 반등한 데 성공을 했고요. 315불까지. 자, 포드라든지 GM, 예, 요런데, 자, 루시드, 예, 다들 전반적으로 일단 올랐습니다. 자, 오늘 하원에서 일단은 이제 세금 법안이 반대 부딪히면서 예, 전반적으로 예, 좀 상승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자동차 쪽은 테슬라가 반등하는데 성공을 했죠. 네, 오전에는 조금 예, 흔들리긴 했지만은 예, 그래도 네, 결국 315불까지 자, 올라가서 5% 자, 급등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조금 <laughs> 떨어지긴 했지만 이번 주에 들어서 예, 그래도 떨어진 것보다 이제 조금 다시 올라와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오늘 네, 자, 올라오면서 자, RSI가 조금 많이 내려가다 47.70으로 다시 중간까지는 조금 예, 회복을 했고요. 거래량도 오늘 1억 2천만 주로 조금 늘어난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만은 지금 5일 이동평균선이 316불에 있거든요. 예, 거기 바로 밑에까지는 일단은 자, 회복을 한 상황이고요. 자, 아직 모멘텀이 완전히 돌아오진 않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한테는 가장 중요한 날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생산라인 교체를 끝내고 모델 Y가 잘 팔렸냐. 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자, 2분기 차량 인도 발표, 딜리버리 발표가 났는데, 자, 예상보다 좀 잘 나왔다. 자, 요런 얘기들이 있는데 예상보다 잘 나오진 않았지만은 그동안 자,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이제 소문에 팔았다가 뉴스에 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자, 그래서 지금은 네, 생산은 41만 244대 생산이 됐는데 38만 4,122대가 차량이 팔렸습니다. 차량 인도가 됐고요.
그래서 재고가 한 3만 대 정도 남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7월 첫 주에 생산라인을 조금 쉰다고 하니까 자, 이런 것들이 좀 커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모델 3Y가 39만 6,835대 생산이 됐는데 37만 3,728대가 팔린 그런 상황이고, 에너지는 지난보다 조금 줄어서 9.6 기가와트 아워 정도 지금 팔았다. 자, 이렇게 발표가 났고요. 자, 오늘 실적 발표 났죠. 실적 발표가 7월 23일 수요일 날 한다고 발표가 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직은 좀 시간이 많이 남았죠. 한 20일 정도 자, 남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가 나오는데 일단은 뭐 중국 쪽이 좀 잘 팔렸다. 6월 달에 도매 판매가 71,599대나 팔려서 6월 달에 잘 팔려서 이 숫자가 나왔다. 자, 이런 자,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지금 뭐 미디어 쪽에서 레거시 미디어 쪽에서는 조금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좀 얘기했습니다. 왜냐면 월가 쪽에서는 38만 5천 대 정도 자, 예상을 했는데 그거에 좀 미스를 한 게 아니냐. 그 다음에 이제 작년 동기 대비해서 14%가 오히려 떨어졌다. 자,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도 비슷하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2분기에 차량 판매가 많이 떨어졌다. 13.5%나 떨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올해 들어서 지금 지난번에는 생산라인 교체 때문에 그랬지만 자, 이번에는 작년에 비해서 차량 판매가 자, 많이 준 거를 좀 강조를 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일단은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뭐 그래서 360불까지 올라갔다 내려온 그런 상황이죠. 예, 물론 일론 머스크 트윗도 좀 있었긴 하지만은 자, 일단은 월가 쪽에선 38만 5천 4천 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내적으로는 36만 5천 대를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거보다 잘 나와서 올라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댄 아이브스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저희도 이제 뭐 한 36만 대, 36만 1000대 뭐 이렇게 나오지 않겠냐 했는데 자, 그거보다 조금 잘 나왔기 때문에 안도하고 올라온 게 아니냐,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테슬라의 이제 실적 예상은 자, 오전에 좀 다 정리를 해드린 상황이고요. 나중에 23일 가까이 오면 더 얘기 드리고, 공매도가 45% 정도 자, 껴 있었는데 굉장히 적게 껴 있었죠. 그래서 숏 스퀴즈가 좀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오늘. 자, 그런 상황이고, 오늘 이제 그거 외에는 이제 반도체들도 오늘 잘 올라갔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반도체가 엔비디아 위주로 잘했습니다. 2.58%나 다시 상승을 했고요. 예, 최고점에 다시 근접을 했습니다. 자, TSMC 3.98%. 자, 무역 문제가 좀 해결될 수도 있겠다. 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일단은 잘 반등을 한 것 같고요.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1.76% 올랐고 SMH ETF 1.96% 자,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인텔이나 ARM은 좀 떨어져서 끝난 그런 상황이고, 자, 오늘 예, 엔비디아가 올라간 이유는 제프리스에서 그냥 엔비디아를 또 좋게 얘기했습니다. Franchise picks 이러면서 자, 지금 엔비디아가 예, 가장 예, 살만한 주식이다 이렇게까지 자, 얘기를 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에서 AI 예, 데이터 센터의 예, 가장 예, 뭐 우수한 예, 공급자다. 자, 이렇게 또 얘기를 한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중국의 이제 통제, 중국 수출에 대한 통제도 불구하고 네, 계속 수출을 잘 할 것이다, 다른 나라에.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오늘 RTX AI Accelerates 자, Flux One Kontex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뭐 일단은 RTX AI 쪽에 예, 또 소프트웨어 쪽도 예, 개발을 블랙포레스트 랩하고 협력을 하면서 또 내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 분야에서 굉장히 잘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텔 쪽은 요즘 많이 힘들죠. 네, 그래서 엔비디아하고 브로드컴, 자, 이런 데가 좀 잘 나가다 보니까 AMD도 요즘 잘하고 있죠. 근데 인텔의 CEO가 아무래도 조금 예, 생산 과정을 바꿔야겠다. 자, 이런 발표를 자, 오늘 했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자, 오늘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엔비디아가 또 올라가면서 시총 3.83조 달러, 4조 달러를 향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자, 내일도 하루 더 남아있죠. 자, 마이크로소프트 3.65조 달러 조금 빠졌고요. 자, 애플이 오늘 또 올랐습니다. 210불 넘어갔고요. 3.17조 달러로 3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아마존, 구글, 메타 따라오고 있고요. 브로드컴, TSMC, 버크셔 따라오고 10등까지. 자, 테슬라도 오늘 올라가면서 1조 달러 클럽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11등. 자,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제 폭스콘이 인도 시장으로 가고 있는데, 자, 인도 시장에서 지금 네, 중국, 예, 인도 시장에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빼기로 이제 결정을 했다, 뭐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300명 정도 이제 중국 사람들을 자, 인도 공장에서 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애플 기기를 만들고 있는 회사죠. 자, 엔비디아도 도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 회사인데, 이 빼는 이유가 이제 지적재산권 유출을 우려해서 중국에서 그렇게 했다, 뭐 이렇게 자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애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1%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오라클이 또 잘 올랐죠. 오라클하고 오픈 AI가 자, 스타게이트 협력을 더 많이 해서 데이터 센터를 더 많이 짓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라클이 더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 리게티가 많이 올라갔죠. 15% 올라갔는데 캔터 피츠제럴드에서 사자의견을 내면서 15불 목표 주가를 내니까 15%나 상승하면서 양자 컴퓨터들을 다 끌어올렸고요. 자, 거기에다가 오늘 이제 아까 자, 의료보험 쪽이 많이 떨어졌다 그랬는데 센텐이라는 회사가 지금 예, 전망을 잘 못 내놓으면서 자, 오늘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 30 거의 40% 가까이 떨어졌는데, 자, 이것 때문에 보험회사들이 다 오늘 자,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요게 떨어지면서 UNH도 좀 같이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예, 뭐 법안도 통과되고 이런 예, 보험회사들, 건강보험회사들 에 대한 예, 뭐 사기 혐의라든지 이런 조사가 더 들어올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 전반적으로 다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오스카 헬스라는 보험회사도 바클레이즈에서 예, 비슷한 의견을 내면서 자, 오늘 17%나 떨어졌고요. 오늘 보험회사들 전반적으로 다 자, 힘들었던 예, 하루였고요. 예, 일단 메디케이드 트럼프의 이 이제 새로운 법안에서는 메디케이드 쪽에 또 예, 여러 가지 이제 삭감을 하면서 이제 한 수백만 명이 이제 보험을 이제 못 받을 거다. 자, 이런 자 얘기들도 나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제 예, 코인 쪽에서는 리플이 이제 은행 쪽으로 또 예, 사업을 예, 더 확장을 시킨다 이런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좀 올랐는데 이제 서클도 오늘 좀 많이 떨어졌죠. 예, 7% 떨어졌는데 자, 서클도 지금 예, First National Digital Currency Bank라 그래서 자, 은행을 또 예, 연다 뭐 이런 발표까지 났습니다. 이제 코인만 하는 스테이블 코인만 하는 게 아니라 은행 쪽까지 다들 자, 나가려고 하고 있죠. 소프트 예, 뱅크도 그렇게 자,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예, 소파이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오늘 AI tech 쪽에서는 이제 자, 지금 양자 컴퓨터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리게티, 아이온큐, QBT, QBTS. 자, 이런 것들 자, 오늘 또 많이 올랐고요. 자, 테슬라 잘했고요. 네, 비직스, 그다음에 SMCI도 자, 오늘 엔비디아 올라오면서 같이 3% 더 추가 상승을 했고요. 자, 델 유너티, 팔란티어도 오늘 이제 조금 반등을 자, 했습니다. 자, 떨어진 것들도 있긴 하지만 또 잘한 것들은 좀 잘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쇼핑 쪽 잘했죠. 네, 오늘 나이키. 자, 베트남 쪽에서 이제 협력이 됐다. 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 나이키가 4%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메이시도 같이 쇼핑 쪽 올랐고 룰루레몬도 0.48% 자, 추가 상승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요 동남아 쪽에서 수입하는 것들에 대한 좀 희망이 좀 생긴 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헬스케어 쪽도 네, 오늘 전반적으로 괜찮았죠. 자, 머크가 추가 상승을 했고 일라이릴리, 자, 노보도 잘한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핀텍 쪽에서는 예, 비트코인 3.40% 더 올라서 109,300불까지 올랐고 에더리움도 2,591불로 7.70% 오르면서 자, 핀텍 쪽이 전반적으로 다 상승을 했습니다. 소파이가 2.72% 추가 상승하면서 18%나 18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은행주들 예, 계속 좋은 예, 그런 상황이죠. 자, 보험회사들 빼고는 예, 비자 마스터카드, 예, 스테이블 코인 빼고는 예, 괜찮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항공주들도 예, 전반적으로 예, 괜찮네요. 델타라든지 자, UAL이라든지 지금 예, 여름이 오고 있죠. 자, 요렇게 오늘 자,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내일 아침 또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 기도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서 축복 받으시고요. 제 네 번째 책이 다음 주 수요일이면 나옵니다. 아들아, 자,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 자, 잔소리 모음집. 예, 자, 기대하시고요. 예, 다음 주에 예, 나오기 전까지 수민이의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 자, 딸아 주식 공부하자. 다시 오는 기회 미국 주식 답이다. 꼭 읽어보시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내일 뵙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